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우리 아파트는 결원된 조합장 및 임원 선출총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은 전 조합장 해임과 시공자 선정 총회로 인한 조합원들 간의 내분을 겪고 있으며, 또한 시공자 선정 과정에서 나온 입찰 지침과 시공계약에 관한 내용으로 조합원들 간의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있을 조합장 및 임원 선출에서 우리 조합원들의 의견을 대변해주고 우리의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집행부가 선출된다면 우리 재건축 사업은 바른 길로 갈 수 있다고 많은 조합원분들께서 공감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재건축 사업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분열된 조합원들의 화합과 단합이 필요할 때입니다. 분열된 조합원들을 통합하고 신속한 사업 진행을 위해서는 리더십과 행정 능력, 그리고 조합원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조합장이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저 김은희는 지난 사 년간의 시의회 의정활동을 통하여 행정 능력과 사업 추진 시 필요한 인적 인프라를 구축하였으며 조합원들을 통합할 수 있는 신뢰와 리더십에 대한 노하우를 쌓았습니다. 앞으로 깨끗하고 투명하게 어느 한편에 치우치지 않고 오로지 조합원들의 이익을 위해 모든 역량을 쏟아붓고 조합원들로부터 절대적인 지지를 받아 인정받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저 김은희 우리 조합원님의 염원을 풀고자 여섯 가지 공약을 실현할 것을 약속합니다. 하나, 조합원들을 위한 시공가계약을 체결하겠습니다. 둘, 의정활동으로 축적한 행정능력을 발휘하여 사업 이익을 극대화시키겠습니다. 셋, 바르고 빠른 사업 진행으로 사업기간을 단축시키겠습니다. 넷, 상가 조합원들과의 문제를 빠른 시일에 협의를 통하여 조합원들의 손실을 막겠습니다. 다섯, 분열된 조합원들을 단합하여 하나로 만들겠습니다. 여섯, 조합원을 위한 조합 집행부로 거듭나도록 이끌겠습니다. 이 공약을 실현하여 조합원들의 염원을 실현시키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저 김은희를 선택하는 것이 바르고 빠른 사업의 지름길입니다. 현명한 선택 부탁드립니다. 상세한 공약은 하나하나 영상을 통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